예, 저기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은 몇 분 걸리지?
어. 한 시간 잡아야 돼.
어?
대략 대략 한 시간. 한 오, 빨리 오면 50분.
한 시간인데 우리 어 우리 이쪽으로 왔, 왔잖아 터널 몇 시간 걸렸지?
어, 어. 한 10분?
아니 <laughs> 10분? 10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
처음까지 와서 15분. 어, 시- 처음까지는 15분.
딱 10분 걸린 것 같아 내 영상이 10분 체크돼 있네 10분이네
아. 그치, 거기서 그것도 저 조동 완전 한복판에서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와 이 터널 뚫렸네 뚫렸어 뚫렸습니다 겨울 파도 겨울 파도 이래 무서워요 너 뭐?
야, 니 그거 있나? 그, 뭐, 민증 같은 거 지금 갖고 있나?
어 가지고 있다
아, 동작 받으면 됐다. 주민이라고 하면 국자니까. 아, 와 이리 춥노, 진짜.
그래도 울릉도는 덜 추운 건데. 왼쪽 올라가셔서 왼쪽 엘리베이터 타세요.
네 감사합니다 빨리요 빨리 잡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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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그래서 위험하면 바로 내려오라고 오케이 <clears throat> 왼쪽 엘리베이터 타고 <clears throat> 올라와서 왼쪽 유리문 열고 들어가서 유리문 닫으래 응 닫아달래 열고 부담 싫어하네
어. 아, 유리문. 어? 어, 나, 나. 이 왼, 왼쪽. 왼쪽? 이거?
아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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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닫아달래 닫아주세요
자, 출발합니다.
여기는 저기 관음도 네 출발 출발
관음도입니다.
한 바퀴 돌 수 있다 이제.
어.
어, A 코스, B 코스 사라지지 싶다. 하루 만에 다 찍지 싶다.
진짜. 어, 하루만에 다 찍는다.
어, 울릉도 하루 만에 여행 다 할 수 있다.
어, 진짜로.
어, A 코스, B 코스 이렇게 나눠가지고 하니까 한 뭐 1박 2일이라든지 2박 3일 이렇게 이렇게 잡지.
2박 3일. 그치. 오늘은 저, 뭐, 저기, 내일은 뭐, 저, 천부 쪽.
어,
아니, 앞다리 가려면.
그래.
야, 저동과 천부를 한 번에 여행할 수 있, 있게 됐다, 이제.
이제는 한 일, 어,
야,
다들 바짝 돌면은 뭐,
그치. <coughs> 여러분, 이쁘시지요?
어, 가름도 요렇게 돼 있어요. 요렇게.
제가 나중에 여기서
음, 음, 다리, 다리 건너서 어, 음, 돌면 돼.
A 코스, B 코스.
그래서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.
아, 웅거린다.
이렇게 생겼어요. 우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어디로 가야 돼?
우리 항상 가는 쪽 갈래?
우리 항상 가던 쪽 이쪽 이쪽이었나? 맞지?
이적입니다. 항상 가보. Next time, baby.
겨울을 한곡 불러야 돼. 니 만나는 난 니 만난다는 생각에 아무것도 준비 안 했다.
아이고, 야, 야, 또 이렇게 떠네.
급해서. 내가 전망대 1
아니야.
죽도가 보이고요.
아,
자, 먹어봐라.
배가 고픕니다.
응.
자,
이 크게 벌려야 된대.
맞나?
<laughs> 더 올려라 손. 더, 더, 손 더 올려.
아, 아, 아,
살짝 내려.
아.
더 올려. 됐습니다. 자. <laughs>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아, 시간.
나는 배가 고프다.
자, 이 꽃이
꼬치?
동백꽃이야, 맞지? 겨울에만 피는. 오이, 예.
아, 아이, 물 보라, 씨발.